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산신국사입니다.
네, 선생님 이번 영상은 조상을 잘못 섬겨가지고 이 안 좋은 뭐 빙의가 돼가지고 인생을 힘들게 산 얘기가 있다고 그러는데.
예. 예. 예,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 여성분이 이제 점을 보러 왔는데, 우리 남편 좀 봐달랍니다.
네, 네,
그래서 남편 사주를 그래서 봐줬습니다.
네,
봐줬는데, 다리에는 그 다리 병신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. 귀신이.
어,
그리고 어깨에는 그 할머니가 하나가 붙어 있고, 그래서 내가 딱 보니까 사주를 보니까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너 어떻게 사냐 그랬습니다. 이 여자분 보고.
네,
어마어마하게 힘들었을 텐데.
어, 네, 네,
그 얘기를 하니까 이 여자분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. 자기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.
네, 네,
뭐라냐면, 저 결혼해서 지금까지 진짜 뭐 이런 대우 받아본 적이 없답니다. 밤만 퇴근하면 그냥 술을 먹고 그냥 떡이 돼서 들어와서 쌍욕을 하고 나가라, 헤어지자.
음,
그리고 그 다음날 돼서 너 물어보면 나 기억도 못해, 나 그런 적 없어, 이런 식으로 나오고 뭐 이러는 겁니다.
어,
그래서 이제 이 여자분이 보살집을 엄청나게 많이 다닌 거 이게 해결하고 싶어서, 그러면 다른 보살들이 가서 그러면 천도 하면 된다, 뭐 하면 된다, 뭐 하면 된다, 그래서 돈을 수도 없이 많이 까먹은 거야.
어, 어,
그러다가 이제 저한테 온 겁니다.
네,
그래서 자, 한 번에 정리합시다 그랬어요. 한 번에.
어,
한 번에 정리하는 길은 딱 하나가 있습니다. 천도제를 하면 딱 됩니다 그랬어요.
어.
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. 저 이용을 너무 많이 당했답니다.
선생님, 근데 아까 전에도 천도제를 지냈다고 했잖아요.
예. 예.
근데 왜 해결이 안 된 거예요? 그 다른 데를.
다른 무속인들이 한 거는 제가 그냥 뭐 다리 병신이 다리에 붙은지도 모르잖아요.
네네.
그 귀신이 거기 붙은지도 모르잖아요.
정확한 대상을 천도를 한 게 아니라 그냥 허공에다
그렇죠. 예. 그 돈만 날렸잖아요.
아,
할머니가 거기 있는지도 모르고.
음,
그 눈으로 보고 거기, 아, 여기 다리 병신 붙으니까 그렇게 됐겠지.
어,
그리고 엄마 아버지가 조상을 잘 섬기질 못했습니다.
아,
그러니까 거기서 내려오는, 아, 내가 볼 때 아마 6.25 때 죽은 것 같아요.
아,
그래가지고 다리가 쩔뚝대면서 죽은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니까 그 영가가 거기 붙은 겁니다.
아,
그 할머니 그냥 덩달아 따로 들어온 거고. 그러니까 이 남자가요, 아, 걸음을 걷잖아요.
네.
그러면 이렇게 걷습니다. 이렇게. 정상이 아니에요. 삐끄덕 삐끄덕 걸어요.
절름발이죠.
이제 절름발은 저는 걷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느 대학병원, 어디 큰 병원 가도 원인을 못 찾는 겁니다. 원인을.
아,
이거는 무슨 증후군 무슨 증후군 이런 얘기나 하지 정확한 답을 못 찾는 거예요.
네,
그 이제 그 얘기 딱 하길래 이거는 내가 천도제만 해도 이건 해결될 거다. 귀신만 쫓아내면 되는 거지 다른 건 없다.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여자분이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속았는데 마지막으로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
네,
선생님한테. 그래서 하시라.
음,
마지막입니다. 하고 정리를 해줬습니다. 이제 좋은 날 선택해서 이제 다 끝내줬습니다. 그랬더니 그 남자분이 걸음걸이가 정상인이 됐습니다.
아,
똑바로 걷죠. 그리고 싸움도 안 합니다. 말수도 줄어들었고요. 그 술만 먹으면 행패를 부리고, 그리고 치마만 둘렀다 그러면 환장으로 쫓아다닙니다.
아,
그랬던 그 남자가 천도하고 나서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.
네네네,
여자도 안 찾습니다. 여자도.
음,
되게 착실해졌죠. 뭐에 의해서, 뭐 때문이라는 걸 모르지 않습니까?
네네,
이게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. 뭐 때문에 그런 건지. 다리 병신이 붙어서 얘가 다리가 쩔뚝대는구나. 알고 할머니 때문에 그러는구나. 그러면 제거해주면 됩니다. 천도하면 되잖아요. 그 당사자하고 제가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?
네,
귀신하고. 너는 왜 다리에 붙었니?
네,
얘기를 하니까 저는요, 얘한테 매달려 다니는 게 그렇게 재밌답니다.
아,
신이 난대. 그리고 그 업소를 되게 많이 다닙니다. 이 남자가. 그러니까 이 남자가 좋아서 다니는 게 아니라 이 귀신이 좋아하는 겁니다.
음.
그러니까 이 남자가 뭘 하는 게 아니라 이 귀신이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환장을 하죠, 그냥. 해만 떨어지면 이렇게 돌아다니고 뭐 환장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. 자기 또 애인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누라도 있죠. 애인도 있지. 또 그러면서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. 이게 다 다리병신, 귀신의 역할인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완벽해졌죠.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우리 남편이 그러거나 누가 그러거나 이런다면 의심을 한번 해보세요. 반드시 거기는 원인이 있을 겁니다. 본인이 인간이 그렇게 못합니다. 뭐에 의해서, 귀신에 의해서는 가능한 얘기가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일 때문에 고민 마시고 저한테 오세요. 제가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확인하고 반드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.